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1월 15일이고요. 자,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요. 간밤에 나왔던 미국 시장의 마감 상황과 함께 다음 주에 국내 시장에는 어떻게 적용이 될지, 그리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죠. 와이바이오로직스나 리가켐바이오, 인투셀이나 메지온까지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국내 시장이 금요일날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3.8% 정도 하락을 했고, 코스닥이 마이너스 2.23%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국내 기업들의 하락 종목 수가 거의 2,000개의 종목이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시장이 마감을 하고, 자, 오늘 아침에 미국 시장까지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일단은 미국 시장 마감 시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다우존스 마이너스 1.65% 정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고요. S&P 500이나 나스닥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물론 상승폭이 그렇게 큰 상황은 아닌데요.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금요일날 국내 시장의 하락과 시장의 하락 원인을 정리를 해서 제가 마감 시황에도 올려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첫 번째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화가 되면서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한 부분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AI 고평가 우려와 함께 반도체 부진이 코스피의 하락을 부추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미 관세 협상 공개의 영향은 사실상 제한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동시에 매도를 하면서 국내 시장을 금요일날 큰 폭으로 하락을 시켰습니다. 자, 하지만 간밤에 뉴욕 증시는 나름대로 금요일날 큰 폭으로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에 인한 기술주들의 반등도 일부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정당화하기 어렵다라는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국내 시장도 그렇게 만만한 시장은 되지 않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상승이 가장 많았던 종목들 섹터 위주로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그동안 소외를 받았던 섹터나 종목들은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오히려 이번에 rebalancing이 진행이 되면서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상승력이 굉장히 높았던 코스피의 자금이 코스닥 쪽으로 옮겨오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는요, 우리한테 유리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미국의 바이오 시장도 최근 시장의 폭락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의 상황이겠지만 바이오 쪽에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는 분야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비만 치료제. 자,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글로벌 제약사들의 3분기 실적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으로 매출의 상승과 함께 비만 치료제 글로벌 제약사들의 글로벌 매출이 크게 확대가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광풍을 쓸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 개발 회사의 바이오 회사들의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 ABL 바이오도 조단위의 기술 수출이 나오면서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특히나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 종목들의 대부분이 플랫폼 관련된, 특히나 ADC 관련된 플랫폼 개발과 함께 치료제를 같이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ADC 시장이 더욱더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맞춰서 저희의 종목들도 더 큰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일단은 와이바이오로직스부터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현재 와이바이오로직스는 금요일날 시장이 폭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3.8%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예전 같았으면 파란색으로 음봉이 길게 떨어졌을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은요, 그런 시장의 상황이 아닙니다. 특히나 국내 시장에서 바이오 시장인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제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물론 제가 장중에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긴 했었는데, 자, 앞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 자, 오히려 제가 이 표시를 해둔 녹색 구간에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국내에서 유일한 3중 항체를 개발 중인 회사이기 때문에, 자, 내년 상반기로 예상이 되고 있는 기술 수출에 대한 것, 자, 회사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조만간 ADC용 항체 기술 이전에 대해서 소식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고요. 지금 가장 유력한 시기가 내년 상반기입니다. 자, 만약에 와이바이오로직스의 기술 수출이 나온다고 하면 대략 1조 5천억에서 2조 원 정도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오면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모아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저희는 만원대부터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제가 중간중간에 눌림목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고요. 사실 지금 28,150원이 내년 상반기에 보시면 굉장히 저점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1조에서 2조 정도의 기술 수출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현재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이 3,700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못 나가도 최소 7만원 이상, 10만원 이상 올라갈 수가 있는 종목이 와이바이오로직스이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 25,000원 굉장히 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다른 종목들도 좀 바라보게 되면요. 자, 어제 리가켐바이오는 2.8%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신고가도 다시 한번 터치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제 무료 정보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3분기 분기 보고서를 공시한 이후에 상승으로 마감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는요, 다음 달 초에 미국 혈액학회에도 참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리가켐바이오는요, 9월 달부터 지금까지 세계 폐암학회를 포함을 해서 유럽 종양학회, 세계 ADC학회와 면역항암학회 등 다양하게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내년 상반기에 기술 수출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증권가에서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목표 주가를 다 상향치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제가 증권사 리포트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주말에 한 번씩 다운받아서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지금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느냐, 그리고 최대한 어느 정도 모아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다음 상승이 나올 때까지 버틸 수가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복합적으로 여러분들의 투자에 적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사실상 아무리 중장기로 몰고 간다고 하더라도 자, 이런 상승 구간을 사실 여러분들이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사실 뭐 3만원대, 여러분들 평단이 3만원대이신 분들 댓글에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거의 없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뭐 8만원대에서 10만원대는 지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3만원대부터 지금까지 끌고 가는 사람 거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만큼 이런 중장기 종목은 버티고 끌고 가고 추가 매수를 하고 이런 과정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솔직히 와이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자, 지금 제 계좌 평단이 10,350원이거든요. 현재 142% 정도의 수익 구간인데요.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본인 평단이 5,000원이신 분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투자를 완벽하게 하신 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7,500원만 되더라도 지금까지 버티고 올라왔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길게 바라보게 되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소 7만원에서 10만원까지 올라갈 종목인데 지금의 가격 25,000원이 지금 보면 고점이지만 내년에 보면 저점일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와 같은 상승 랠리가 상승폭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나 리가켐바이오와 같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종목 인투셀. 자, 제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투셀을 43,800원 근처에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자, 43,800원 정도면 이 정도인데요. 자, 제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너는 왜 18,000원 구간에서 2만원 구간에서 추천을 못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사실 뭐 이렇게 하락을 하고서 하락 추세선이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인투셀은요, 저점을 한번 찍고 나서, 자, 이때도 솔직히 반등이 확신이 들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 추세선은 상승을 하고 있지만 장기 추세선을 돌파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때도 추천을 하지 못합니다. 자, 하지만 이때 장기 추세선을 단기 추세선이 뚫고 올라가게 되면, 자, 이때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하면서 본격적인 상승 구간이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4만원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물론 이때도 제가 추천을 해드렸을 때, 자, 신고가 근처로 다가가고 있는 상황이고 고점 근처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바라보게 되면 4만원대 추천가가 결코 높은 가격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안정권에 접어들고 있는 수익 구간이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의 5만원 구간, 내년 상반기에 바라보게 되면요, 5만원대, 6만원대도 굉장히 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특히나 제가 이야기를 해드린 와이바이오로직스나 리가켐바이오, 인투셀 다 ADC 플랫폼을 보유를 하고 있거나 개발을 하는 회사입니다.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나 리가켐바이오, 인투셀 서로서로 일부 협력관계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중국 시장에서도 ADC 시장이 매년 더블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특히나 지금 말씀드린 리가켐바이오나 와이바이오로직스 등 ADC 분야에서는요, 미국 시장에도 기술 수출을 할 수가 있고 중국 시장에도 기술 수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새로운 기술 수출에 대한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구간구간별로 타이밍이 올 때마다 신규 매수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모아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메지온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현재 메지온 유데나필 폰탄 치료제의 신약 승인을 위해서 미국 FDA 임상 3상 시험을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메지온은요, 환자 등록 건수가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저희가 메지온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미국 FDA의 임상 3상 시험 통과 승인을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린 게 아닙니다. 자, 물론 통과를 할 수도 있고 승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엄청난 펌핑 랠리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고요. 현재의 가격보다 20만원 넘게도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특히나 현재 미국에서 임상 기준의 완화로 인해서 특히나 이번 임상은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저는 도박을 하지 않기 때문에 메지온의 3차 임상 결과가 나오기 바로 직전에 전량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한테 메지온을 이야기를 할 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물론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3차 임상까지 성공이 되게 되면 20만원, 30만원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3차 임상 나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기대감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가격이 7만 1,000원이고요. 저는 기대감으로 충분히 10만원에서 15만원 이상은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왜 그러냐면 예전에 메지온은 2022년 1월 4월 달에 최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자, 이때 당시에는 가격이 20만원대였습니다. 자, 지금은 분할로 인해서 7만원대로 낮아진 상황이고요. 이때 당시에는 25만원 막 이랬는데요. 3차 임상 결과가 나오고 나서 실패라는 인식과 함께 하한가가 3일 연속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때는 솔직히 팔지도 못합니다. 자, 물론 저는 저 혼자 투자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안전하게 최대한 많은 수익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을 때 매도를 할 예정이고요. 자, 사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힘든 시기도 있고 좋은 시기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무조건 상승만 하는 시장도 아니고요. 상승이 있으면 조정도 있고, 이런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다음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지, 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각 종목별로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가장 비중이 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142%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LNC바이오 71%, 자, 인투셀 현재 27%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실리콘투 마이너스 3%, 자, 일동제약 57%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39%, 리가켐바이오 38%, 자, 그리고 메지온은 77% 수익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 18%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다음 주에 국내 시장에 흔들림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위아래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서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조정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반등 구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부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급등 종목들, 단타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사두시면 10%, 20%, 30%, 50%, 70%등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저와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주말 동안에 들어오셔서 제가 그동안 어떻게 리딩을 해드렸는지, 자료들은 어떤 게 올라왔는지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